랄랄라. <laughs> 춘봉바 우르곤 가소롭다. 슈발롬 그렇지.
넌 박물관에나 어울리는 구닥다리야.
박물관을, 아, 근데 미포한테, 아, 생각보다 라인전을 좀 많이 져서 좀 잘해야겠다. 슈발. 아, 미포한테 좀 많이 져. 미포는 실수하면 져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너 따윈 필요 없어.
<clears throat> 기다려봐요. 아니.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디코를 하자고요? 아니. Getting dunked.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아, 뭐야. 동아 피들 미드네. <clears throat> PM 아닌가?
가자!
PM 촉진인 것 같은데. 미의 책이 쓸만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하하하하. 와하하.
넌 박물관에나 어울리는 구닥다리야. 녹서스 놈들. 난 그 녀석들이 정말 싫어. 알았어.
눈 덮이고 하자고요?
녹서스 놈들.
안 돼.
난 그 녀석들이 정말 싫어.
솔랭 해야 돼. 허이. 와, 근데 진짜 그거 진짜 너무 오랜만에 본다. 하나만 더 치고 갈게요. 바텀 시작이요. <clears throat> 네, 서포터는 범인이니까
낭비할 시간 없어.
척큐를 못 맞추냐 맞추냐에 따라서 이 게임의 운이 정해지거든요. 지금! 그렇지! 돈! 아, 괜찮아. 아, 못 먹었어. 아! 아, 이거 너무 세. 아니, 그니까 이게 가끔 이 쇼부를 당한다니까, 이거. 아니, 도발 맞으면 죽어! 아, 이거 씨발, 이거 이랩 때 죽겠는데? 나 갔는데, 이거? 집 갔다 와야겠는데? 이거 괜찮을까나? 갔다 올게. 오, 뭐 너 돈 2개 있다, 온데. 아, 괜찮아. 손해보고 갔다 올게. 이거 라인 좀 풀 수 있냐? 걔한테 좀 뚜까 맞을 수 있지? 없지? 아니, 안 치실 것 같아. <clears throat> 아, 이거 씨발 도발하면 잘못하면 라인을 조져요. 이 쓰레기 같은. 띵띵! 띵! 아, 120원? 괜찮아. CS 120원이 몇 개야?
너 따윈 필요 없어.
7개? 나쁘지 않다.
<clears throat> 아, 화질이 왜 이러냐고요? 아, 근데 왜 저번부터 이러지? 아, 잠깐만, 나 설마 도착했냐?
이쪽 길로.
처음부터 약간 화질 얘기가 왜 나오지? 게임 화질이 흐린 것 같다고요? 이 판 하고 볼게요. 제가 이 판은 어쩔 수 없고, 이 판은 참으세요. 어쩔 수 없어요.
나도 가지.
강제입니다.
퍼스트 블러드.
나이샤. 근데 나 이거 설정 만진 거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씨발, 맞을 뻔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쉔 미드다. 이 새끼 쉔 미드인데 이거 너 새끼가 이거 건방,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아파. 화질 괜찮다고요? 아니, 저번부터 화질 안 좋다고 하신 분들 있어서.
내 춤에 다 있으면.
이 새끼 진짜 템 뜨기만 해봐. 지옥 보내줄 테니까 이 새끼야. 뭐야 이 새끼야. 이 새끼 돈 벌어왔다. 아, 나 돈 나왔다. 아, 맞았다 이거. 슈발 너무 아파. 별로 안 아프네? <clears throat>
조심하라고.
아씨. 와, 너무 센데? 괜찮나? 안 될 것 같은데? 뭐야, 저 형 개빡쳐가지고 버프 찾으러 온 것 같은데?
잘
<laughs> 이렇게 안 맞아. 돈! 도바! 도바! 아, 이동속도 너무 빠르다, 얘. 너무 아파, 이거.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끊겼어, 순간. 아, 슈발. 순간 끊겨서 깜짝 놀랐네. 야, 이 새끼 불알탄 고수야.
알았어.
그래? 어? 어, 내가 실수 안 쏘네? 라봉이야? 라봉은 피들스틱이야. 저 피들스틱 할 때는 저 챔프, 저 소리가 나요, 저렇게. 지키요, 이 자식아. 까비. 아, 개빡치네, 진짜. 내 템 뜨기만 해. 죽여버릴라니까냐, 여기. 그렇지. 돈 들어왔다. 아! 어. 뭐야, 방금. 야, 근데 이게 너무 세, 씨발, 더블 버프. 집 갔다 올래? 집 갔다 와도 돼, 내가 보기엔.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라봉이가 칸이죠. 네, 라봉이 칸이죠, 칸. 오, 비전이 형? 오, 야, 연막탄이어서 점프 못했어. 하드 푸시 해줘. 빨리 밀고 가. 빨리 밀고 가. 꺼져줬으면 좋겠어, 난 너. 내가 안 갔다는 거 알았다. 야, 얘 안 민다. 얘 다시 왔어.
조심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돈 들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에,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야, 그냥 써놨다. 나 써네. 괜찮은데? 먼저 간다 보면아? 아! 잡아줘! 아!
당했습니다.
저 새끼 힐이 있었구나. <laughs> 뭐야? 근데 잡겠는데 쟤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나쁜 건가? 아니야, 나쁘지 않아. 내가 보기엔 라인이 구렸거든. 그래서 나쁘지 않아. 아, 나 근데 이러면 템 꼬있는데. 아, 씨발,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템. <clears throat> 방금 레드 딜이 아니야. 뭐냐. 불타는, 불에 죽었어요. 불에 타 죽었어요. 별을 쫓는 아니면 10개 고맙습니다. 아, 하나 고맙습니다.
다 실력 문제라고.
아, 다행이다. 우리 피틀 형이 라인 밀어줘서 미포가 먹을 라인이 없어졌어. 아, 이러면은 비빌 수 있게 됐어. 내가 탱크를 하나 안 지었나? 다음 라인 탱크 지어야지. 기다렸다가 턱, 베비 턱. 레벨만 맞춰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미니어의 책이었으면 미포 미드 같네? 6렙이네? 슈퍼탱 잘 나가네, 저요. 야, 건방지다, 너. 너무 건방져, 얘. 건방질만 하네. 아, 갈게 보면, 저, 비전 1초! 아, 1초야! 아. 와, 6렙이야, 얘! 잡았다! 오우, 씨발, 잡았어. 아, 살려줘, 형. 살고 싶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풍이쁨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됐다. 와! 굿!
프레이갓.
<clears throat> 오, 당했다. 아, 소품분이 10개 고맙습니다. 미드 페너스테이크! 부쉬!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한 대만. 이지공! 까베! 아, 슈퍼탱. 저거 어떻게 살았어?
여기! 이 자식아.
이쪽이야.
근데 내가 저 피들 라이즈 구도해봤는데 결국엔 피들이 지더라. 결국에 게임은 피들이 져. 아, 진짜 존나게 빡치게 하네. 진짜 죽여버릴 수도 없고, 이 새끼 뭐야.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이 새끼 도발한다. 아, 뭐야, 피들, 미드 세든 쉔궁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건 어쩔 수 없어. 아, 이거 땄어야 되는데. 리얼 까비다. 넌 여기 있어.
보라는 퍼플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라는 퍼플님 100개. 아, 100개 고맙습니다. 100개.
시간 없어.
100개, 오, 100개. 아, 100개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춘밤마! 안 죽었는데? 아, 이거 미포 새끼 이거 어쩜 좋아. 개빡치게 하네, 이거. 아! 먹었다. 아, 미포가 귀찮단 말이야, 참. 얼건 나오고 생각하기. 안 맞아, 이 새끼야. 여기! 안 맞아. 아, 얘 블루 달고 왔어, 이번에. 아, 비스킷 빨아야겠다. 아, 이 새끼 고수야. 돈 좀 나와라. 아까처럼. 아! 너무 아파.
내가 알아서 하지.
지금 무빙의 신이야. 큐파밍하고 있을게. 미안해. <laughs> 방금 타운트 막혔어. 아, 뭔지 몰라. 나왔다, 뭐. 아휴. 아, 보면아 갈게! 렌가인가봐! 위에 있어, 렌가! 렌가 위에 있어! 잠깐만, 괜찮은 거야? 내가 렌가 노플인데, 렌가 노플인데. 어? 리븐 궁이 없었나봐. 아! 미포 노플이긴 한데. 좀 많이 아쉬운데, 이거? 그러면 그게 좀 괜찮은지 모르겠네, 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안 보고 있긴 한데 좋은 소식만 들려오나? 나이스 샷! 우리 팀 nice shot! Very very nice shot! 우리 팀 정말 멋져요! <clears throat> 너 이동속도 좀 빠르네? 나이스! 오케이. 괜찮아. 미포 잘 크고 있긴 한데 이즈리얼 크면 몰라요, 이거. 진짜 몰라요. 아, 이게 1렙 때 사고 안 났어야 되는데 1렙 때 사고 나니까 레벨 쭉쭉 벌어지네. 개빡치게. 아, 비전. 에, Q. 한방 제발.
공격 개시.
준수 정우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준서장원님 100, 10개, 10개 고맙습니다. 그거 미드 사나? 미드 살았네?
쌩엠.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으아! 이 새끼가 안 끄지나! 뒤로 물러나! 물러나! 고맙습니다. 아, 이거 맞췄어야 되는데. 아, Q가 왜 이렇게 쓰레기같이 하니? 아, 이거 씨발 유성 어쩜 좋아, 이거. 진짜 당신. 뭔지 몰라도 포션이 나왔고, 위에! 이 자식아, mana potion! 이번에는 돈인가? 뭔지 몰라도 뭐가 나왔군. 지금! 아래! 이 자식아! 이거나 먹어라! 야, 잠깐만. 저 도발 없는데? 아, 좀 까비 축포인 것 같은데, 방금? 아니, 죽었어, 이제. 지옥을 맛보지 마. 여기 Q! 뚝딱, 뚝딱, 뚝딱. 위에! 위에! 이번에도 위에! <laughs> 집 가지 말라! 어디 누구 맘대로 집 가나! Q! 안 맞아주고. 이 자식아, 이제 쿨타임이 Q! 위에! 야, 뭐야. 좀 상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아, 미포 만화 좀 없어. 뭔지 몰라도 비스켓이 무한으로 나오고 있군. W! 잘 있어라, 행복해라. 렌가 근데 온 것 같긴 했어, 맞아. 인정. 너무 욕심내긴 했다, 인정. <laughs> 쥐새끼들이 어디에 집 가나? 호이! <laughs> 집 가지 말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설마 렌가가 집 갔겠지? 렌가는 집 갔겠지? 잠깐만.
적을
나이스 샷! 여기? 왠지 어시스트 나올 것 같아, 이거. 까비! <laughs> 씨발, 피드스.
미쳐 날
아, 제가 그때 라이즈 상대 한번 해봤거든요? 진짜 개쓰레기 같아요, 진짜. 라이즈 절대 죽었다 깨어나서, 진짜 죽었다 깨어나서 절대 못 이겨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팔고, 이겼다. 이거 떴으면 게임 이겼어요. 미포 진짜 아무것도 상해요. 이제 아무것도 못해요.
근데 1레벨 쉔이 저러는데 내가 뭐 아무도 해줄 게 없네.
근데 저게 피들 하면은 제가 어쩔 수 없어요. 저 패시브 음향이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맞으면서 배우는 거야 원래. 롤이란 말이지. 롤이란 말이지. 아오, 존나게 센데 먹고. 아, 제발! 와, 못 먹을 뻔했어. 나 못 가준다? 아, 이 새끼 어쩜 좋아. 또 이 자리야 이거. 너 이제 라인 밀기 시작해봐. 넌 진짜 끝장나. 야, 잠깐만.
적을 처치.
누구 가나본데? 상관없지?
학살 중입니다.
나 이거 타곤산 좀 터트려주실? 피가 안 차. 피가 안 차. 피가 안 차. 포션이 필요해. 위에! 슬로우! 이 자식아, 안 맞아, 이제!
날뛰고 있습니다.
신발을 사버렸다고. 아, 풀피. 편안하다. 잠깐만. 야! 없네? Bottom 밀려나? 아, bottom 밀려나 주네. 좀 더 반인전 하고 싶었는데. 까비 아깝소. 와, 이게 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른 서폿이 좋냐고요? 이게 라인전 중에 템을 계속 쌓아서, 그니까 라인전이 일단 오른이 좋아요. <laughs> 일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새끼가 앞이 좀 봤나? 아래! 아, 지금 무빙 너무 빨라요. 지금한테 미폰을 맞추기가 좀 힘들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
아, 새끼가 이거 랭가 미라고? 인정. 아, 이제 너무 무슨 소리 안 들렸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구나. 아, 미드 저 있구나. <clears throat> 그냥 놀고 있을래? 아, 갈게 먹어라! 아, 씨발, 이걸 풀로가. 아, 형, 저만 형, 그거 좀 이상하다. 형! 형, 이상해! 야, 걔 노플이야! 야, 이거 노플, 쉔 노플이야! 오케이, 아, 이거 다 죽여, 다 죽여. 이 새끼는 안 돼, 이거. 두시! 붕붕붕붕붕붕! 아, 이 새끼, 왜 그래. 야, 쉔 노플이야, 쉔 노플! 아, 근데 이거 되는 건가? 되는 거, 어? 뭐, 도발 끊겼다, 도발 끊겼다. 아, 피들스틱 왜 이렇게 빨라? 이동속도 개빨라. 내 템은 다 나오죠?
나 끊으려고 보고 있었는데 끊을 수가 없네.
<clears throat> 아, 131이네. 아, 이거 나중에 킬세타 가능해요. 이즈리얼은 킬세타가 가능한 원딜러. 오케이. 나쁘지 않아. 3kill까지는 무난하게 먹을 수 있지. 그렇고 말고. 잠깐만, 벽어 렝가 내꺼 냄새 살짝 나네. 아, 렝가 죽었네. 야! 까비! 렝가 렝가! 렝가 렝가! 내꺼 냄새! 보였죠? 너한테서 내꺼 냄새나. 내꺼 냄새나. 어, 뭐야. 끼룩끼룩 끼룩맨이다. 아, 이거 튕겼어. 너 거리재기맨이야? 막타! 3kill! 역시 우리 라봉이밖에 없어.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야, 뭐, 야, 씨발, 뭔가 맞았어. 아, 이게 개피 되면은 여기서 이제 갈려서 죽는 거지, 이제. 야, 이거 뭐야, 이거 건방진데 너무? 이거 두드려 패자, 이거. 야, 그 옆에서 그 이상한 새끼 있어. 내 앞 비전을. 아, 잘 있어라. 야, 막타! 야, 피가 왜 이렇게 많이 차야? 와, 오른쪽이 벽 깔아놔서 못 지나가네. 참, 비전 돌아온다. 아, Q! 오케이. 야, 저 새끼 잡아야 돼, 이거. 이 새끼 꼭 잡아. 무조건 잡아. <laughs> 기다렸다가, 막타! 아쉬, 까비. 평타 칠걸. 아! 아, 씨발, 반응했는데! 아, 살고 싶어! <laughs> Bottom 타워 깨자. 오케이. 아, 첫판 very easy win. Thank you. 아, 다른 라인 너무 다 터졌다.
녹서스 놈들.
비션이 형 효과인가?
난 그 녀석들이 정말 싫어.
비션갓. 근데 여러분 화질이 안 좋나요? 네, 화질 안 좋으면 리방하고 문제점을 찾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아, 이 새끼 공수로 온다. <laughs> 이 새끼 출지각했다. 피해주고. 뭔지 몰라도 존나 깝치는데. 으아! 두두두두두두두두 슈붕! 와, 진짜 개트롤 새끼다. 이 새끼는 진짜 꼭 만나면 안 돼요, 내가 보기엔. 화질 어그로라고요? 아, 진짜. 근데 어제도 그랬는데, 그럼 어제도 그냥 같은 어그로였냐? 아, 집 갔다 와야겠다. 돈 너무 많다. <clears throat> 아니에요, 단판 듀오는 안 되고. 와, 이 새끼 좀 뭐야 이거. 야야야야야야! 뭐야 너! 오! 살고 싶나? 살고 싶나? 대답이 없었군. 오, 방퀴랑 같이 날아가는 거 보셨죠? 깐지. 아, 집 가야 되는데 마나 너무 없어서. 마나 안 들고 있다. 살고 싶나? 뭐야 방금. 4비인가? 저 내 거다. <laughs> 아, 내가 궁 쓰려고 했는데. 살고 싶나? 사! 끼로끼로끼로. 오! 0.1초. 뭐 거의 헬퍼급이었다 방금.
3.14 하트 하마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하마님 10개, 10개 고맙습니다. 10개. 형님 제가 차 떠나겠습니다. 뒤로 가는 척 했다가, 아, 킬 더 먹고 싶은데. 아, 죽었어. 죽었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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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칼날이 스쳤나 봅니다. 하마님 10개, 디치님 하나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아프리카 입문시켜준 프레인이 이제 팬가입한다고요? 꼭 안 오셔도 되는데 유튜브로만 보셔도 됩니다. 유튜브에 프레이TV 검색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아, 진짜 개트롤 새끼 어쩜 좋아. 이거 진짜 개트롤러예요. 이거 누구야 이거, 이 새끼 이거. 와, 바로 나가고 막 이 트롤 새끼들은 바로 나가요 저렇게. Yes! 900점 넘었다. 오케이.